안녕하십니까, 장향진입니다. 두릅이 애기애기하지요? 오늘은 이 두릅을 가지고 무엇을 만들 것이냐면요, 여러분 두릅김치 드셔보셨어요? 오늘 이 두릅 가지고 맛있는 두릅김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두릅을 여기를 이렇게 조금씩 칼집을 내주세요. 왜냐하면 나중에 뜯어먹기도 좋고, 여기 저기 여기 이 파리 쪽은 양념이 잘 배는데 입등 부분은 양념이 잘 안 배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칼집을 가는 애들은 한 번, 굵은 애들은 두 번 이렇게 넣어주면 양념이 여기까지 아주 잘 배서 맛있어요.
근데 장선생님, 이게 두릅이 김치 할 만큼이 있나요? 그냥 먹기도 부족한데?
화천에 사는 보너스입니다. 자, 이 위는 좀 이렇게 반 갈라주세요. 쪽파 이렇게 짧게 끊어주세요. 자, 그냥 버무릴 그릇에 넣을게요. 마늘 다져주시고요. 홍고추는 반 갈라서 그냥 씻재 어슷 썰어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소금 넣어주시고요. 고춧가루 두 개, 매실청 넣어주세요. 자, 요렇게 버무려 놓으시면 약간 고춧가루가 불고 맛도 어우러져서 좋거든요. 자, 이제 두릅 데칠게요. 밑둥부터 넣습니다. 색깔이 변하면 바로 건지세요. 그냥 이 정도만 해도 돼요.
그래서 자, 요대로 식힐 거예요. 완전히. 양념이 어느 정도 불었어요. 이 김치 너무 편안하지 않아요? 이렇게 그냥 두릅 손질해가지고. 근데 이거를 조금 저기 한 중간 정도 자란 걸로 해봤더니 이상하게 좀 뻑시더라고요, 느낌에. 근데 요, 요, 요만한 걸로 하니까 여들여들하니 야들야들하니 너무 맛있는 거예요. 담아볼게요. 두릅을 김치로 먹고 호강이 늘어졌네요. <laughs> 바로 무쳐 드셔도 괜찮고 살짝 익은 다음에 드셔도 맛있어요. 두릅김치 드세요.
굉장히 영광스럽네요.
음.
이런 두릅으로 만든 김치를 먹어보다니.
이를 쫙 잘라. 대궁이를.
음, 음, 맛있는데요?
맛있다고.
두릅 초무침 한 것보다 전 이게 더 맛있어요.
그래?
네.
아, 뭐 됐든 해서 드셔.
어, 이거 그냥 진짜 갓한 맨밥에 딱 먹으면 진짜 어, 지금 침이 너무 고여요.
음. 음. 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